자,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무조건 뭐부터 합니까? 그렇죠. 진수 조건, 밑조건을 무조건 일단 확인을 해야겠죠. 뭐 이 친구는 이 친구 확인하면 되겠네. 됐습니까? 무조건 진수 조건, 밑조건을 확인을 해서 어차피 x 더하기 2의 제곱은 0보다 클 거니까 안 따질 거고 나는 일단 0보다 큰 것만 따질 거다. 그죠? 그 다음 풀자고. 로그 2x고 이 친구도 밑을 2로 좀 바꿔줄까? 그럼 2의 제곱, 이 친구는 x 더하기 2의 제곱 이거죠. 그럼 2랑 2랑 날릴 수 있다 이가. 왜냐면 이 2는 밑으로 올 거고 이 2는 위로 올 거니까 날려가지고 가자고. 그럼 로그 2x에다가 로그 2의 x 더하기 2네요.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랬고, 한 번 더 진수는 어깨 위에 올라타자고. 그럼 x제곱 더하기 2x인데 얘는 8이죠. 넘어와서 마이너스 8 만들어주고 4랑 2랑 인수분해 x는 2 또는 빼기 4인데 우리 아까 요거 만족시키는 범위 내에서만 구하기로 했으니까 x는 얼마다? 넘버 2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. 됐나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